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성회 둘째 날 두 번째 시간으로 이제 기독교 단체 앞에 주간 그리고 지제교회 주최 이렇게 귀한 청국잔치를 하나님 허락하셨는데 이제 지금부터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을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믿사오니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